옥이네 밥상은 그 옥천에서 나는 식자재를 이용해서 지역민들에게 제공을 하고 옥천 푸드를 판매도 하고 옥천 푸드를 직접 체험하는 공간이기도 합니다. 저희 식당은 한식 백반 식당으로 저렴한 가격에 좋은 식자재를 이용해서 음식을 만들고 있습니다.
네, 옥이네 밥상은 일단 다채로운 그런 음식을 맛볼 수 있는 공간인데, 특히 여성들한테는 이제 기름진 음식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아무래도 다이어트에도 도움이 되는 것 같고, 뭐 사실은 <laughs> 잘 모르겠지만 조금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제철 음식이기 때문에 일단 건강에도 도움이 되는데, 이게 만약에 서울이나 이런 수도권에서 사 먹는다 그러면 이 가격에 절대 맛볼 수 없다라는 그런 장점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용하시면은 이제 훨씬 더 자신의 건강과 그리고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같은 직장인들이 보통 <laughs> 선배 식사를 보통 잘 못하거나 밖에서 다 사 먹는데 여기 오면 어쨌거나 집밥 같은 음식이랑 야채도 많이 먹을 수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요. 또 외식 같은 거 하면은 뭐 맛있긴 한데 먹고 나서 속이 막 좀 안 좋거나 이런데 여기서는 식사하고 나서도 속이 개운하고 건강에도 좋은 거 좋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항상 잘 먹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채식주의자들한테 정말 좋은 식당인 것 같고요. 옥이네 밥상은. 제가 한때 채식주의를 한번 해본 적이 있었는데 회사 출근할 때는 잘 지켰는데 주말에는 잘 못 지키겠더라고요. 그만큼 건강한 채소와 우리 농산물을 먹을 수 있는 좋은 공유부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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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유식당? 식당? 네, 식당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먹는 게 나를 만든다 그러잖아요. <laughs> 그래서 <laughs> 저는 좋은 농산물로 <laughs> 좋은 몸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많이 오세요.
식당은 점심시간 12시부터, 아니, 점심시간 11시 40분부터 2시까지 운영이 되고 있으며 저녁 식사와 주말 예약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 옥이네 밥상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용해 주세요. <laughs>